자, 일단 상식 퀴즈도 갈게요.
아, 우리 미천 드러나면 어떡해?
아, 하지마, 하지마.
<laughs> 아니, 넌 난센스로 하자.
아, 그러면
우리 너무
아니 난 자신 어 난 자신 있는데.
자, 여기서 오케이, 오케이.
너 정말
자, 그럼
어.
난센스로 가보자.
난센스.
난센스로, 난센스로.
난센스 어려워.
너, 너 가장 똑똑한 오타한테 물어보고 있지.
아니, 백 가지 과일이 죽기 직전을 다른 말로?
백과사전.
와우.
아, 이게 딱 직역하면 그거네.
어, 백과사전.
아, 분하다.
아 진짜 뭐야 이거.
너 근데 열정 있어 지금?
아니 나 진짜 그래도 항상 생각해.
<laughs>
나 그때도 그랬다니까?
오케이.
마크는 너무 serious하게 생각해서 그래.
자, 깨트리고 칭찬받는 것은?
깨고 부딪혀야 해.
착 따라.
세 글자입니다.
아니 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리를 깨트리고 이런 거?
깨고
뭐 그게 될 수도 있는 거고.
깨트리고 뭐라고 다음이?
칭찬받는 것.
칭찬받는 것은?
아, 그러니까 이거 난센스 아니면 진짜 그 맞는 말이야.
근데 난센스 퀴즈긴 해.
긴 한데 진짜 맞는 말이기도 해.
어.
오케이 오케이.
수박.
세
아,
세 글자래.
글자라니.
세 글자.
소개팅.
네?
응?
아, 잠깐만, 테마 테마.
아, 누가 누가 소개팅이라 했는데?
아니 이거
아, 테마.
아 미안해 미안해.
야! 야!
야야야.
야!
야.
오케이. 청바지를 돋보이게 하는 걸음걸이는?
미그덕. 이거 정답 아니야 솔직히?
정답이지. 이건 점수 줘야 돼.
이거보다 정답인 거 없잖아.
아니, 청바지를 돋보이게 하는 걸음걸이?
아 오케이 오케이 baggy jeans.
진짜 너무 진지해가지고.
똥싼 바지.
아, 도영 도영 진주 목걸이.
뭐야? 정답. 이 점.
아...
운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춤은?
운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.
주춤.
어? 마크 마크 마크.
도영 도영 도영.
엉거주춤.
나 진짜 알 것 같아.
뭐요?
브레이크 댄스. 미쳤다 이거.
마크씨 틀렸습니다.
어 근데 이거 아니야?
진짜.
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댄스 아니야?
야야 야 야
이거 내가 정답이. 야야 정답 나보다 안 좋으면 내가 인정 못해.
야
아니 아니 말해봐봐라. 아씨. 나
양 중에서 가장 뜨거운 양은?
쟈니.
도영 나 맞춰도 돼?
마크.
마크 기회 드릴게요.
너 너 너 맞춰라.
진짜?
어, 맞춰 맞춰.
나 맞출 것 같은데?
어, 맞춰 맞춰 맞춰.
어, 벌써
석양.
도영 태양.
What? 아 태양.
정답.
아, 근데 근데 나도 석양 생각했어. <laughs>